실례지만 수학입니다.
실례지만 수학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랭킹 중에 가장 말 많고 탈 많은 랭킹을 고르라고 한다면 단연 피파 랭킹이 1위에 오르지 않을까요?
피파 랭킹 얼마나 말이 안 되는지. <laughs> 콜롬비아 3위, 벨기에 3위.
피파 역시 자신들이 만든 랭킹이 웃음거리가 되는 걸 보고만 있지는 않겠죠. 랭킹 산정 방식을 개선하고 또 개선해 공신력을 갖추려 노력하죠. 2018년 러시아 월드컵 이후 가장 최신의 산정 방식이 만들어집니다. 과거의 산정 방식과 비교해 꽤나 합리적으로 변한 듯합니다. 현재 랭킹 방식을 공식으로 써보자면 이렇습니다. 아, 가지 마세요. 알고 보면 더럽게 쉽습니다. 진짜예요. 피파 랭킹은 각 국가가 공식 A매치 경기를 치른 결과를 포인트로 전환해 적립하는 포인트 제도입니다. 포인트를 많이 모으면 랭킹도 높아지죠. 그럼 그 포인트는 어떻게 결정되느냐? 바로 이렇게 결정되죠. A매치 경기 후 포인트는 경기 전 포인트에 이걸 더하는 겁니다. K는 경기별 가중치입니다. 친선 경기보다는 공식대회 혹은 월드컵에서 치러지는 진검승부에 훨씬 더 많은 포인트를 주고자 하는 겁니다. W는 경기 결과에 따른 승점으로 0점부터 1점까지 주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이건 뭐냐? 기대승률입니다. 즉 상대팀을 이길 확률이죠. 상대가 약팀이면 이길 확률이 높아 기대승률이 높아지죠. 그럼 이 값은 작아져 이겼을 때 얻는 포인트 역시 작아집니다. 만에 하나라도 지기라도 한다면 이 값이 마이너스가 되어 큰 포인트를 잃죠. 반면 상대가 강팀일 경우 반대가 됩니다. 이기면 큰 포인트를 얻고 지면 작은 포인트를 잃습니다. 이 기대승률 값을 포인트 산정에 넣었다는 것이 새로운 랭킹 시스템의 가장 큰 변화입니다. 이전에는 경기 결과를 단순 합산하거나 경기별, 대륙별 가중치만을 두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주구장창 약팀만 상대에 이기면 랭킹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방식에서는 랭킹을 올리기 위해서는 강팀에게 도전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기대 승률은 어떻게 계산할까요? 용한 도박사에게 물어볼까요? 기대 승률은 피파 랭킹 포인트로 계산합니다. 뭐야? 포인트는 기대 승률로 계산하고 기대 승률은 또 포인트로 계산해? 뭔가 순환 논리 같다는 의문이 드실 겁니다. 의문은 잠시 내려놓고 잠깐만 따라와 주세요. 피파 랭킹 포인트는 보통 100에서 1000 단위의 수로 그 변동폭이 큽니다. 하지만 승률, 즉 확률은 1을 넘을 수 없죠. 0에서 1 사이의 수입니다. 그런데 이 포인트로 기대 승률을 계산하려면 이 둘 간의 수학 공식이 설정되어야 합니다. 피파에서는 포인트 차이와 기대 승률 사이에 규칙을 부여했습니다. 두 팀 간의 포인트가 600점 차이가 나면 강팀의 기대 승률이 약팀에 비해 10배 높은 것으로 하자는 것이죠. 현재 피파랭킹 1위인 브라질이 포인트가 600점 낮은 룩셈부르크와 경기를 한다면 브라질이 룩셈부르크를 이길 확률이 룩셈부르크가 브라질을 이길 확률보다 10배가 높다는 겁니다.
네, 임의적인 규칙이죠. 하지만 그럴듯합니다. 어차피 최초 기준은 결정하기 나름이죠. 자, 이걸 정리하자면 이런 겁니다. A팀이 B팀보다 600점이 높으면 승률이 10배가 되죠. 반대로 B팀이 A팀보다 600점이 높다면 기대 승률은 10분의 1이 되겠죠. 자, 이렇게 포인트와 기대 승률 간의 호환 기준을 결정하고 보니 이 포인트와 승률 간의 적절한 공식이 도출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빈칸에 뭐가 들어가는 것이 적절할까요? 여기가 600일 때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10분의 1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600, 뭐 이렇게 되는 요런 게 그렇습니다. 로그입니다. 로그를 사용하면 되죠. 그것도 밑이 10인 상용 로그입니다. 이렇게 하면 포인트 차이가 600일 때 기대승률이 10배 높은 것으로 한다는 호환 규칙을 만족시킬 수 있죠. 이 식을 이렇게 변형하면 기대승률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합하자면 기존의 피파 랭킹 포인트로 기대승률을 정하고 경기 후 나온 결과값을 다시 포인트로 산정하는 것이죠. 이러한 현재의 피파 랭킹 시스템은 엘로 레이팅을 변형한 것입니다. 물리학자이자 체스 플레이어였던 아르파트 엘뢰가 1960년대 체스 플레이어들의 랭킹을 매기고자 개발한 것입니다. 이 rating 방식은 그 정확성을 인정받아 주로 2인 대전 방식 게임의 랭킹 시스템으로 확산되더니 결국 피파에 의해서 받아들여지게 된 것입니다. 이 방식이 과연 축구에도 적합한 것이었는지는 몇 년 후 밝혀지겠죠. 근데 너무 정확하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피파 랭킹은 까는 맛이거든요.